광교산 황제농원에서 새로운 품종 황금버섯, 노란색을, 황금색 노란색을 띠고 있죠. 되게 무슨 꽃인지 너무 이쁩니다. 근데 보통 색깔이 화려하면은 독이 있다고 하는데 독이 전혀 있지 않고요. 식감은 고기버섯과 흡사하고 좀 귀한 만큼 이게 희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고는 있지만 너무 이뻐서 사람들한테 호기심도 많이 가지게 되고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수원에서는 당연 처음 재배에 성공했고 경기도에서도 아마 재배하는 곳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보통 유명 호텔 음식 식재료의 데코용으로 레시피에 들어간다고는 들었습니다. 아무튼 재배를 성공했기에 오늘 첫 출하를 했는데 앞으로 뭐 많은 양은 보이지 못하겠지만 지속적으로 재배되는 대로 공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